저는 사실 수원에서 온 것도 온 것이고요. 사실 저는 네팔에서 왔습니다. 저는 네팔에서 한국문화센터를 하고 있다가 윤창중 지 때문에 외출이 불가능해서 여기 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이런 상황이 이어졌는데요. 그 가난한 네팔에서 너무 창피합니다. 그러니까 당을 지지하는 정당하고 상관없이 뉴스는 세계적으로 다 돌잖아요. 그래서 그 가난한 네팔 친구들이 그 정치인들도 알고 뭐 거기서 활동하는 사람들 제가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그런데 윤창중 짓이 벌어진 다음에 그 질문이 두려워서 집 밖에를 못 나갔습니다. 새누리당 또 이 박근혜 당에서 박근혜 수하가 했다고 해서 제가 그 짓을 어떻게 변명할 거리가 없더라고요. 그걸 못 찾아서 여기로 이제 귀국하고 선거도 하고 뭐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요. 참, 참 힘듭니다. 왜 이렇게 그 출퇴근하듯이 촛불을 찾아야 되고, 안 그러면은 견디기가 어렵고, 사실 저는 사람 몇 명 없는 자리에서는 발언들을 좀 했었는데 여기 서울에서는 지금 처음 발언합니다. 속이 터집니다. 오늘 고등학생들이 송파경찰서에 그 빵을 들고 간 걸 보고 또 다음에나 이 인터넷에서 그 나오는 뉴스들을 보고 저 이제 나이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뱀띠입니다. 올해 49인데 자꾸 눈물이 납니다. 그 권은희 송파경찰서 수사과장을 생각하면 자꾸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 심정이 어떨까. 그래도 수많은 사람들이 위로가 되어주어서 고마운데 아까도 어떤 분이 말씀하셨지만 경찰 지도 수뇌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엉뚱한 소리들을 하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 뭐 그들도 뭐 압력에 의해서 그러겠죠. 뭐 대통령이 아니라도 알아서 기는 국정원 조직이 가동이 됐을 거라고 믿습니다. 우리가 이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민주당에 있는 국회의원이나 또 다른 정치평론가가 아니라도 현 시국 상황에 대해서 평론가 수준 이상으로 정치적인 그 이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뿌리를 뽑듯이 주저앉지 말고 끝끝내 끝끝내 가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3.15 부정선거를 언급했다고 해서 그 새누리당 미친놈들이 뭐 이런저런 잡소리들을 했는 모양입니다. 세계가 다 알고 초등학생들, 중고등학생들까지 알고 요즘에 그 동네 촛불이 이제 어제 저 수원에도 한 그 아파트 단지 주변에 이제 촛불을 28일 날 한다고 공지가 된 걸 봤습니다. 근데 요즘에 그 시골에서도 많은 그 촛불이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절대로 물러나서는 안 된다는 결의를 다지면서 박근혜는 사퇴하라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사퇴하라 사퇴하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박근혜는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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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